네,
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심형제TV의 장창호.
장웅상입니다. 지난 10월 8일이었나요? 그 토요일 날 10월 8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때 아름다운 가게와 방송대가 함께 아름다운 하루를 아마 진행을 한 것 같아요. 이매역에서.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시죠.
네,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난 10월 8일 날 그러니까 방송대와 함께하는 이제 성남시학습관이 이제 주최가 돼서 그동안 이제 2013년 10월 26일 날 시작했거든요. 그때 이제 김관수 회장님께서 이제 성남학생회장일 때 시작한 1회 행사가 뭐 거의 1년에 두 번씩 했고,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뭐 한 두 번 정도 못 해가지고 약 10년 만에 이제 18번을 행사를 했어요. 그래서 그동안 그 기부금이 약 뭐 1,700 정도 모금이 됐고, 그래서 기부금 포함해서 누적 매출이 2억 원을 달성했거든요. 방송대 전체 그 어떤 아름다운 가게에 함께하는 행사가 2억 원이 된 게 참 어떻게 보면 1회 때 200만 원이었는데 그게 18회 만에 약 50배의 놀라운 기적 같은 그런 매출이 나왔고요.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이 행사가 잘 이어질 수 있도록 제가 아름다운 가게 또 활동 천사잖아요. 그래서 아름다운 가게랑 잘 그 방송대와 매칭을 시켜서 행사가 계속 이어져 가면 좋겠고요. 되게 뿌듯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또 기부금 모금이 조금 이제 상황이 상황인지라 146만 원이 모금됐는데, 아름다운 가게가 10월 17일, 지난 10월 17일 날 엊그제죠. 20주년이 됐어요. 20주년이 됐는데 20주년 테마로 강원도 산불 지역에 이제 나무 심기 행사에 2억 원을 이제 모금하고 있거든요. 아마 이번에 홈플러스에서 물품을 많이 기증해 주셔가지고 아마 달성이 될 것 같은데, 저희도 성남학습관 학생회와 함께 하는 18회 아름다운 하루에서 146만 원이 모금돼 가지고 저희도 뭐 미약하나마 일조를 했고요. 그래서 되게 뿌듯하고 또 같이 또 우리 성남학생회와 또 그 여러 그 동문들까지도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
아, 예. 그러면 이 행사의 수익금이 이제 산불 그쪽으로 가는 건가요?
네.
거의?
내년에 아마 4월 달에 식목일 때 그때쯤 해서 나무 심기로 갈 것 같은데.
예,
예.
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그 방송대에서 한 10년, 여기 방송대와 아름다운 가게가 한 게 10년 안 됐고 한 몇 년?
10년이죠. 13년 10월이니까 뭐 횟수로 따지면 뭐 10년, 13년부터 따지면 이제 10년이 되죠.
아, 그래요. 벌써 그렇게 됐나요? 그렇게 됐구나. 그래서 이제 총 누적 수익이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면 한, 예, 2억 원.
예, 그렇죠. 누적 매출이 2억 원이고요. 18회 동안.
야, 대단하네요.
그다음에 기부금이 제가 이제 데이터를 정확히 보지 않아서 모르는데 한 1,700만 원 정도 현금 기부금 모금했고, 또 뭐 다양한 곳에 저희가 후원을 했어요. 뭐 요한의 집 아시겠지만 중증 뇌병변 장애인 거주시설이고, 안나의 집은 이제 김하종 신부님이 운영하시는 노숙인 무료 급식 및 자활시설에도 했고, 또 다양한 뭐 그 퇴출, 그러니까 그 청소년들 이제 그 후원 쪽에도 했고, 그래서 다양한 곳에 이제 지원을 했는데, 어쨌든 이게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거는 아직도 우리 사회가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고, 그러한 마음들이 모여서 이렇게 그쵸.
음.
정말 많은 사람들의 힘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이어져 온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네.
예, 어제 또 이제 안나의 집이 아니라 아름다운 가게 20주년, 그렇죠? 그런 어떤 기념 행사가 있었다고 들었는데요.
네, 제가 이제 뭐 활동천사로서 참여했는데, 저희 활동천사분들이 전국에 2,500분인데 그중에 한 20분 정도가 이제 초대돼서 참석했고, 전체 오신 분들은 내빈, 외빈해서 약 250분이 오셨고요.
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세요.
그 을지로 입구에 페럼타워라고 있거든요. 그 3층 페럼홀에서 행사가 약 2시간 동안 어저께 진행이 됐었고, 손범규 SBS 아나운서가 저희 아름다운 가게 홍보대사님이신데 2시간 동안 재능 기부를 해주셨고, 우리 손범규 홍보대사님은 2002년 아름다운 가게가 시작될 때부터 지금까지 20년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또 그렇게 좋은 일을, 특히 나눔 보따리에도 사회를 보셨고 많이 해주셨고, 어제 또 축사로 또 유동근 이사님께서 말씀을 멋지게 또 해주셔가지고 오프닝 세러머니로 되게 즐거운, 또 나름대로 제가 이제 아름다운 가게 12년 차거든요. 11년 2월 4일부터 봉사를 시작했으니까 좀 더 열심히 봉사해야겠다는 어떤 그런 다짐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예, 그 아름다운 가게에서 이제 10년 넘게 일하시면서 이제 뭐 어떤 그 느낀 점이라든가 또는 아름다운 가게가 나에게 어떤 내 삶의 이제 지표가 된 거는 같은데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네, 그래서 제가 이제 아름다운 가게 자원활동을 2011년부터 했다고 했는데, 하기 전에는 그 자원 재활용, 이게 아름다운 가게가 이제 그 추구하는 그 이제 철학이 뭐냐면 나눔과 순환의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거든요. 그래서 그 나눔과 순환에 대한 것을 좀 더 제가 직접 체험해보고, 분당 의료계에서 기부하는 기부 물품도 우리 쌍둥이 딸들하고 같이 이제 받아보기도 했고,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그 어떤 자원의 소중함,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기부를 통해서 또 그게 나눠졌을 때 그런 효과, 또는 또 타인이 기부한 것을 제가 이제 활동천사 끝나고 구매천사로서 이제 구매했을 때 그런 어떤 내가 필요한 거지만 뭐 예를 들어서 백화점에서 사면 뭐 10만 원, 20만 원짜리지만 옷이 저희 가게는 뭐 3,500원부터 뭐 물론 비싼 것도 있지만 그 정도면 가격을 주고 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런 내가 또 기부했지만 또 타인도 기부해서 결국은 어떻게 보면 뭐 이게 교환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기부한 게 또 타인이 사가고 타인이 기부한 게 또 제가 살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나눔이라는 것의 가치를 좀 제가 많이 배웠고 이제 그것을 우리 한국방송통신대학교와 이제 매칭시켜서 이렇게 행사가 이어지는 게 참 보람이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제 인생에서는 아마 뭐 한국방송통신대학교가 26년째 제가 지금 학생으로 이제 다니고 있고요. 아름다운 가게는 12년째 이제 봉사하고 있는데 활동천사로서 그 두 개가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어떤 삶의 원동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두 개가 저를 또 잘 자전거로 따지면 앞바퀴가 한국방송통신대학교고 뒷바퀴가 아름다운 가게고 저한테는 그래서 그 자전거를 감히 제가 <laughs> 운전하면서 한 방향을 향해서 열심히 이제 그쵸, 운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 항상 행복 에너지가 이제 넘쳐나고요.
음.
또 그걸 통해서 또 제가 요한의 집은 봉사도 다녔었고 14년부터 그래서 과분하게 또 감사패를 받았는데 물론 이제 우리가 같이 함께해서 이제 러브엔젤스 봉사단 이름으로 받았고요. 안나 집은 직접 저희가 급식하는데 이제 봉사는 하지 않았지만 그 아름다운 가게와 함께하는 이제 아름다운 하루를 통해서 그 수익금을 나름대로 이제 좀씩 좀씩 후원해 드렸는데 그런 기쁨도 되게 큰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야, 아름다운 가게와 그 안나의 집, 안나 그 방송대, 안나의 집도 물론 이제 좀 들어가긴 하겠지만 아름다운 가게와 방송대가 이 삶의 두 바퀴라는 그 말씀 참 인상적입니다.
<laughs>
하여튼 앞으로도 이렇게 멋진 활동 저도 많이 응원하고 저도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동생은 뭐 이제 저는 주로 몸으로 때우는 좀 표현은 이상하지만 직접 어떤 재능 기부를 했는데 동생은 이제 뭐 형보다 더 뛰어나게 지식 재능 기부로 특히 이제 방송대 성남시학관 국어국문학과 학우들한테는 몇 년부터 하셨죠?
2008년에
2008년부터 벌써 약 14년 동안을 거의 전공 1, 3, 4학년, 물론 중간에 이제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다 전학년을 하지 못한 때도 있었지만 거의 대부분 학년을 이렇게 해서 그동안 아마 동생을 통해서 학우님들이 좀 더 편하게 공부를 했고 아마 졸업하신 분들이 아마 수백 명 될 것 같아요.
예, 많죠. 그리고 이제 지금은 하나 더 말씀드리면 유튜브에다가 제가 또 제 강의를 거의 다 이제 올리고 있거든요.
네.
제가 작년부터 이제 그 작업을 재작년부터인가 하고 있는데요. 예, 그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또 제 강의를 직접적으로 못 들으신다고 하더라도 줌으로 이렇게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농심형제 TV에 많은 또 응원을 바라고요. 또 그런 응원에 힘입어서 저희들은 또 더 꿈을 키우고 어떤 행복을 또 받아서 그 에너지를 또 그 주위에 많이 봉사할 수 있는 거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1000명 이제 정말 96명밖에 안 남았거든요. 많은 분들이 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 농심형제는 이렇게 앞으로도 더 열심히 저희 각자의 달란트를 네, 10분 발휘해서 열심히 살아갈 거고요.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게 저희한테도 기쁨이 크더라고요. 네.
예, 예, 감사합니다. 하여튼 오늘도 또 행복한 나머지 이제 시간이 좀 얼마 남진 않았지만 오후와 저녁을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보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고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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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
사랑합니다.